네, 감사합니다. 너무 분에 넘치는 큰 상을 받은 것 같아가지고요. 너무 떨리고 또 한편 기쁘지만 제가 과연 이만한 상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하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좀 전에 축하해주기 위해서 꽃다발 나눠 주셨는데요. 저희 같은 학교에 법인에 근무하고 있는 선생님들이십니다. 함께 일을 했고요. 단지 제 이름이 좀 앞에 나와 있었다는 그 사실 하나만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모든 일은 그 선생님들하고 함께 한 일이고 같이 기억을 꼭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떤 말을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저희 오늘 가족들 다 같이 왔습니다. 아침에 아빠 상 받으러 간다니까 저희 막내 아들이 걱정하더라고요. 아빠 양복도 없는데 뭐 입고 갈 거냐고. <laughs> 또 반팔 입고 가는 거 아니냐고. <laughs> 늘 편하게 입고 다니는데 네, 오늘 양복 꺼내 입고 왔습니다. <laughs> 아들이 많이 눈이 휘둥그레져 있더라고요. 그냥 평범하게 그렇게 살아오고 있는 가족입니다. 20년째 오래됐는데요. 제 아내 만난 지가 참 그냥 곱고 여린 여자였는데 올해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카메라 들고요, 이렇게 사거리에 가가지고 차들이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장면을 찍어가지고 그러더라고요. 어느 날 자기도 민원 냈다고요. <laughs> 그러면서 <laughs> 조금씩 부부가 닮아가고 맞춰가고 작지만 생활 속에서 불합리한 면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고 조금 고쳐보고 싶다는 생각에서부터 출발한 것 같습니다. 아까 앞에 선배님 말씀에서 그냥 뭐 이거 가지고 뭐가 되겠어? 내가 뭘 해야지? 이런 걸 어떤 거창한 생각 가지고 시작한 건 아니고요. 그냥 이게 먼저 문제가 있네? 해서 그냥 시작했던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여기까지 이렇게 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그 과정에서 저는 좀 어떻게 보면 행복한 공익 제보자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좀 그래도 이렇게 가족을 같이 이렇게 부를 수 있을 만큼 여유가 있는 그런 행복한 공익 제보자라고 생각하는 이유는요, 바로 저와 함께하는 노동조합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 전교조 소속 교사인데요. 이번 일을 겪으면서 얼마나 노동조합이 소중한 곳인가, 얼마나 중요한 곳인가 하는 것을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과연 노동조합이 없었다면 저는 현재 이렇게 행복한 공익제보자라는 말을 감히 드리지는 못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전교조 모든 저희 가족입니다. 가족들에게 이 영광과 고마움, 감사의 마음 꼭 전하고 싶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